자, 우리 주인분께서 한 TP를 380억 정도 들고 오셨습니다. 380억에다가 지금 갖고 계신 선수를 보시면은 좀 한 140억가량 또 선수를 갖고 계시네요. 뭐 레앙이랑 블라호비치, 비니시우스, 약간 이거 좀 게임하려고 들고 계신 건가? 잠깐 게임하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일단 380억으로 어떤 팀을 가볼 거냐, 한번 레알 마드리드 스쿼드를 가볼 예정입니다. 우리 주인분께서 레알을 가신다고 하니까 이 돈이랑 여기 주인분이 갖고 계신 거 좀 정리하면서 레알 단위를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살릴 수 있는 게 좀 있긴 해. 레알 출신 선수가 추아메니, 밀리탕, 카마빙가, 바란, 비니시우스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비니시우스는 못 써요, 이거. 이거는 버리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건 버리고 만약에 쓸 수 있다면, 만약에 정 써야 된다면 쓰고 가겠는데 일단 버리는 방향으로 가고, 그리고 밀리탕도 이 친구는 보보여가지고 못 써요. 샌백의 보보? 아, 이거 못 쓰지. 밀리탕 버리고, 카마빙가 자리도 이게 테오라는 좋은 자원이 있어가지고 굳이 이걸 쓰고 가야 될까? 일단 카마빙가도 버릴 수 있으면 버릴 것 같고, 바란도 이거는 좀 아쉽죠? 바란도 버리고 한번 약간 성능 쪽으로 가보자. 이번에 성능 레알 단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레알 단일의 톱 하면은 벤제마? 아, 진짜 근데 벤제마는 쓸 거면 파토 써줘야 되는데 이번에 동결 아닙니까? 진짜 쓰고 싶다. 진짜 높낮에 라크 라브 진짜 쓰고 싶다. 근데 사실 벤제마는 쓸 거면 주인보 돈에 지금 쓸 거면은 얘는 좀 애매하고, 짝발에 라크도 없고, 얘는 양발이긴 한데 라크는 안 달고 나와가지고 아마 램제마가 제일 베스트일 거예요. 램제마가 드리블 수부에다가 보보죠. 보보는 좀 아쉽고 라크 대신 달고 있으니까 이 친구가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 만약에 원톱에 간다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왼쪽 윙어, 이제 레알 마드리드의 윙어를 좀 봐보도록 합시다. 아, 왼쪽 윙어는 비니시우스 써야 되나 그냥? 여러분들? 비니시우스 쓰는 게 맞나? 비니시우스가 위치 선정에 오른발잡이, 키는 그렇게 큰 편 아니고, 항상 얘는 근데 똑같이 나와가지고 뭐 별 다를 거 없이. 근데 미패 입고 있는 이 비니시우스? 일단은 비니시우스 넣어볼게요. 일단은 비니시우스 넣어보고, 오른쪽 윙어. 오른쪽 윙어에는 일단 호나우두 별돈 나쁘지 않지 않나? 별돈? 오른쪽 윙어에 쓴다 그러면은. 근데 호나우두는 또, 아, 조금 내려왔다. 아, 근데 너무 비싸. 항상 느끼는 건데. 야, 얘 언제 떨어지냐? 너무 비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떨어져. 지금 거의 1년 반 정도 이 가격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보면 신기해. 호나우두도. 사실 좋죠. 양발의 라크의 아다리 킹. 그냥 미친 카드. 개좋긴 한데 이거를 50억 주고 박자니 돈이 좀 아깝긴 하다. 조금. 아니면 차라리 피구가 맞지. 아니면은 아싸리 피구를 쓰는 게 맞죠. 피구가 이제 램 피구가 이 친구 공격 마스터 수부에다가 보보, 아, 근데 보보네 또. 근데 램 피구 맞아. 램 피구는 체감 안 좋은데 약간 얘는 약간 공격적인 느낌이 강해요. 공격적이고 약간 단단한 느낌이 강하고, 체감으로 간다면 얘가 더 좋아. 볼 컨트롤 수부 달고 나와서 얘는 되게 체감이 좋은 편이야. 이 피구는. 램 피구? 난 램 피구 솔직히 좋은지 모르겠는데. 나는 램 피구. 나 같으면 그냥 이거 오진 쓸 것 같아.
아, 조금 짜였네. 근데 나 같으면 이거 오진 쓸 것 같아요, 그냥. 아예 차라리 아까 막 카카 박자고 한 사람 있었거든? 카카 박자고 한 사람 있어가지고 아싸리 그냥 포메를 4-2-2-2 이거 쓰면은 아, 이건 120 가야겠다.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윙공을 쓴다 그러면 아직 확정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일단 짜보는 거예요. 짜보는 거고. 대주분이 433 안 되냐고? 알론소 아니야. 알론소가 피지컬이 진짜 너무 안 나와요. 지금 나 지금 본기에 쓰고 있잖아. 미쳐 진짜. 알베르 그거 알론소 피지컬이 안 나오니까. 아까 빼고 지단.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렇게 일단 이렇게 미드진은 약간 이런 식으로 꾸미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가자. 주인분이 433 홀딩 원하시니까 아까처럼 벤제마, 비니실, 피구, 지단, 발베르데, 추아메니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쌤백을 좀 봐줍시다. 쌤백에 그냥 바란 넣자. 바란 끼면 될 것 같아. 아, 너무 비싸네. 이걸 차라리 고진으로 가볼까? 7진 있을 것 같은데. 저렴하네. 이거는 주인분 약간 성능으로 가시고 있으니까 약간 대갈미피는 안 좋아하시려나 주인분이? 근데 이게 성능은 이게 제일 좋아가지고 일단은 이거 넣고 대갈미피가 싫다고 하시면 주인분 채팅 주세요. 반대쪽으로 리디거 쓰면 될 것 같다. 레알 단일. 그런데 우리 지금 레알 단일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아가지고 리디거는 쓰려. 아, 근데 요 친구가 좋긴 한데 얘 논노비야 또. 아, 왜 논노비야? 얘가 이제 본업이거든요. 얘가 본업이어가지고 둘 중에 뭐 쓸까? 개인적으로 근데 논노브 리디거도 나쁘진 않았어요. 수비도 잘하고 월수부 달고 있고 키도 커가지고 나쁘지 않았어 이것도. 이건 그래. 일단 117 써고 가자. 117 쓰고 가고 레프트백에는 일단 테오를 넣고 할까요? 주인분? 아, 대갈은 조금 아쉬워요 주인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테오도 대갈 테오는 못 쓰겠네. 일단은 그러면 노미니 정도 쓰고 돈이 된다면은 글래디에이터 테오로 올릴게요. 이게 훨씬 좋아가지고 바라는 요걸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카르발 이런 애들은 키가 좀 작아가지고 오른쪽 풀백은 헤딩도 많이 따거든요. 헤딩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하키미는 월드컵으로 가면 될 것 같고, 키퍼는 그냥 쿠르투아 쓰면 되잖아. 일단은 이 쿠르투아가 제일 좋긴 한데 진짜 얘 쓰면 종결이어가지고 키도 크고 라스트 라인 수부 달고 있어서 종결이긴 한데 얜 generalist구나. 아, 이런 거 달고 나왔어. 아, 왜 이렇게 generalist를 못 줘가지고 안달이야 다들. 일단은 적당히 램 쿠르투아인데 만약에 돈이 된다면은 이걸로 갑시다. 돈이 된다면 이거 안 쓸 이유가 없어. 이 쿠르투아면 당분간 주인분이 키퍼를 바꾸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돈 보고 결정. 이렇게 가보면 될 것 같은데요 주인분. 약간 요런 식으로. 아, 근데 뭔가 좀 아쉽다. 왜 좀 아쉬울까 조금. 조금 뭔가 좀 아쉬운 느낌? 이거는 이러고 마무리하겠다. 주인분 이거 판매하시고 지금 돈 꽤 있거든요, 주인분. 주인분이 이거는 쿠르투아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선수들은 판매하시고 나머지 진화하는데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진? 너무 비싸. 에밀신 팔아야 돼, 이거. 그러니까 요 자리 쿠르투아가 들어야 되는데 쿠르투아가 영진, 그러니까 일진 사기에는 영진이랑 가격 차이가 13억이 나가지고 그냥 쓰긴 그렇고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주인분이 한 400, 야, 이거 돈 꽤 되겠는데? 다 맞추면 450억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다 진짜. 한 400억 정도로 완성된 레알 단일 스쿼드. 일단 쿠르투아는 여기 없어요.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마르티네스가 대신 있는데 이 자리는 이제 118 쿠르투아가 들어올 예정이고, 후배는 램제마 그리고 비니시우스 주니어, 피구가 윙어를 보고 있고요. 미드에는 지단, 추아메니, 발베르데. 사실 이 자리에 알론소를 쓸 수도 있는데 알론소를 왜 안 썼냐? 내가 본캐에서 쓰고 있는데 피지컬이 개구려가지고 주인분한테 그 스트레스를 느끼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피지컬이 좋은 발베르데를 넣었고, 수비 뤼디거 바란이면은 사실 뭐 말 다 했죠. 이 친구들은 워낙 좋아가지고 이거 뤼디거 바란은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풀백도 사실 국밥이에요. 테오랑 하키미. 사실 난 칸셀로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 하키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근데 어차피 레알 다니엘이니까 하키미 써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무튼 테오랑 하키미 넣어줬고, 이 자리에는 118 월드컵 쿠르투아 들어오면은 팀이 이쁘게 완성될 것 같습니다. 주인분 팀 이쁘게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Yeah, 2, 3, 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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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A, O, A, A, O, A, A, O, A, I, R, A, O, A, A, O, A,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 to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